머물렀다가 휴식을 마치고 다시 우리 과천축제로 오고 있습니다. 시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드론입니다. 절대 유에프오가 아니오니 일일구에 신고하시면 큰일 납니다. 이 드론은 여러분들 인원 숫자에 맞춰서 이백여 개 이상을 보냈으나 예, 관객이 너무 많이 오신 관계로 앞으로 내년에는 오천여 개의 드론을 보낼 생각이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과천축제는 광장으로 함께 나와라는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을 시작으로 어느새 이십오 회가 되었습니다. 아시아 최초의 거리예술축제 과천축제. 다 같이 광장으로 나와서 우리 함께 나와 함께 하자는 의미로 나와라는 주제로 축제막을 열었습니다. 다 나와서 우리 나와 함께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드론들도 여러분들을 사랑한다고 합니다. 우리 역시 함께 사랑해라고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둘, 셋, 사랑해! 네, 한 점 한 점 우리 과천축제에 오신 시민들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과천축제를 상징하는 멋진 공연을 선보이는 퍼포머들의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네, 사람 모습이죠. 우리 축제를 위해 힘써주신 우리 공연팀들과 스태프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뭐가 나올까요? 예, 고래입니다. 시민 여러분들께서는 과천축제에서 저 하늘의 고래처럼 즐겁고 자유롭게 축제를 즐기고 계십니다. 고래가 가장 좋아하는 게 뭐죠? 칭찬입니다. 여러분들 서로 옆 사람에게 작은 칭찬 하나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마워, 사랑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나비 모양 과천시의 로고입니다. 아시아 최초로 거리 축제를 시작하고 오랜 명맥을 이어오고 있는 과천축제, 행복도시 과천에서 더욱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네, 내년에 다시 올 드론들에게 다시 한번 작별의 인사를 보내겠습니다. 내년에 다시 봐. 네, 역시 행복의 도시 과천, 과천축제, 우리 드론들이 정말 축하해주고 있습니다. 살기 좋은 도시 일 위 과천, 역시 우리의 과천입니다. 네, 다시 또 머나먼 어딘가로 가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로 우리 드론들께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안녕, 내년에 다시 봐.